월간지방정부 tvU 데이터랩은 6.1 선거 주요 격전지 4곳에 대한 빅데이터 여론을 분석하여 그 결과를 매일 보도합니다. 전국 최고 격전지 서울특별시장 선거입니다. 먼저 긍부정 댓글에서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후보는 긍정 48.4% 부정 51.6%이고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는 긍정 63.3%, 부정 36.7%입니다. 댓글 긍부정 비율 변화를 날짜별로 보면 송영길 후보는 전반적으로 지난 5월 4일 부정이 가장 높다가 어제 이후 긍정이 부정보다 높아진 양상이고 오세훈 후보는 반대로 어제 이후 부정이 긍정보다 조금 더 앞지른 모습입니다. 송영길 후보 기사에 가장 많이 언급된 것은 이재명이었고 이어서 검찰, 장관, 윤석열, 한동훈, 조국, 인천, 문재인, 검사 등 순입니다. 오세훈 후보 기사에 가장 많이 언급된 단어도 이재명이었습니다. 이어서 언론, 장관, 윤석열, 검사, 조국, 개혁 안철수 등 순입니다. 송영길 후보의 가장 인기 있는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0.73% 운운하던데 7표 차이라도 진 거는 진 거다. 깨끗하게 승복하고 5년 만에 정권 빼앗긴 것에 반성해라.
오세훈 후보의 가장 인기 있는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6월 지방선거에서 국민이 심판할 겁니다.
tvU 데이터랩 빅데이터 분석은 6.1 선거가 끝날 때까지 이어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월간지방정부 tvU 데이터랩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분들은 tvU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